6년 동안 우울증과 불안에 시달리며 최근에는 호흡곤란 증상까지 겹쳐 큰 고통 가운데 집회를 찾은 한 형제가 기도를 받은 후 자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된 축사 사례입니다.
위로 올라와.
माथि चढ्नु, माथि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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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आएर निस्किजा।
올라와.
माथि आऊ।
죄를 타고 들어온 더러운 귀신아, 예수 이름으로 get out of here. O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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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ut. 괴로운 데가 있어요. 괴로운 데가 어디냐고. 여기지. 여기로 내려왔어.
여기에 있던 게 아래로 내려왔다.
지금 심장이 엄청 빨리 뛰어요.
지금 심장도 많이 뛴 것 같습니다.
뛰고. 오케이. 네, 예수 이름으로.
अहिले प्रभुको छुवाइमा भइसकेको
회개할 거 회개하라고 그러세요.
회개해야 하는 것을 지금 회개하세요.
पश्चाताप गर्नु है।
불안한 마음이 사라지고 숨 쉬는 것도 편안해졌어요.
하나
저는 6년 동안 우울증과 불안으로 고통받아 왔습니다. 그 문제 때문에 교회에도 나갔었는데 제 마음속에서는 완전히 치유된 것 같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6, 7개월 전에 다시 우울증과 불안, 그리고 호흡곤란까지 진단받았고 의사는 그저 걱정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라는 말만 했습니다. 그런데 오늘 기도를 받은 후 놀랍게도 제 마음이 아주 편안해지고 훨씬 나아짐을 느꼈습니다. 저는 이 불안이 다시는 제게 찾아오지 않을 것을 믿습니다.
6년 동안 우울증과 불안에 시달리던 한 형제가 교회에도 나가고 의사도 찾아가며 도움을 구했지만 회복되지 못했고 최근 6, 7개월 전부터는 호흡 곤란 증상까지 겹쳐 큰 고통 가운데 있던 중 집회를 찾았으며 기도를 받은 후 즉시 숨쉬는 것이 편안해지고 불안감이 더 이상 느껴지지 않는 자유와 회복을 경험하였습니다. 은혜를 베풀어 주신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
할렐루야.